삼각형 ABC에서 점 O는 외심이고 점 I는 내심입니다. 그리고 B각이 44도, 여기가 44도, C각이 65도일 때 OAI 여기 있는 이 각의 크기를 구해주세요 라는 것이 문제인데요. 자, 먼저 여기 점 O가 외심이니까 외심과 각 꼭지점을 이으면은 그 거리는 어떻다? 같다. 그러니까 이 길이들이 다 똑같아요. 이렇게. 그러면 여기가 일단은 44도, 여기가 62도니까 A각을 먼저 구하고 싶은데요. 이것 두 개 더하면 44와 62를 더하면 106이 되고 180에서 106을 빼니까 74도. A각 크기가 74도예요. A가 74도면 이 각은 어떻게 구해요? A각의 두 배에서 구하잖아요. 외심일 때 이 각의 두 배니까 148도가 됩니다. 자, 여기는 148도인데요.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각과 이 각 크기가 같잖아요. 180도에서 148을 빼면 32도. 그러니까 여기는 몇 도? 16도. 여기도 16도 일단 이렇게 구해지고 44에서 16을 빼면 여기는 28도가 되겠죠? 여기는 또 28도예요. 여기가 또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그럼 여기가 28도니까 여기도 몇 도가 된다? 28도예요. 28도. 그러면 일단 이 각의 크기는요, 74도에서 28도를 빼면 되잖아요. 74에서 28을 빼면 46도예요. 여기는 46도. 74에서 28을 빼면 46도. 그런데요, 내심이 뭐예요? 내심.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잖아요. 이 74도를 이등분하는 선분이 이 선분이에요. 그럼 여기는 몇 도가 되냐면 74의 반이잖아요. 얼마예요? 37도가 되겠죠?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OAI 이 각의 크기는 어떻게 하면 돼요? 46도에서 37도를 빼면 되죠. 46-37도니까 답은 9도가 됩니다.